여기 지금 전통적인 프로그래밍하고 그 다음에 머신러닝하고 두 개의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일단 전통적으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어떻게 짰었냐면은 항상 데이터는 항상 있어요. 뭐 데이터 없이 프로그램이 돌아가진 않으니까 거기다 룰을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if then else죠. if 이런 데이터면 어떻게 해라. else면 어떻게 하고 조건에 따라서. 그게 전통적인 프로그래밍 방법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룰과 어떤 규칙과 데이터를 넣어주면 답을 내놓는 게 전통적인 프로그래밍이었습니다. 근데 머신러닝은 어떠냐? 머신러닝은 이 룰을 몰라요. 룰을. 룰을 모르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답을 알아요. 답을. 거꾸로. 데이터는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데이터도 있고 답도 아는데 어떻게 룰을 작성해주면 저 데이터에서 저 답이 나오는지를 너무 어려워서, 룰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서 우리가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못 짜는 거죠. 그러면 그때 머신러닝 알고리즘에 집어넣으면 데이터와 답을 동시에 집어넣어주면 얘가 룰을 찾아내줘요. 이거를 우리가 다른 말로 패턴이라고 하는데 패턴을 찾아내줍니다. 데이터 안에서. 그게 전통적인 프로그래밍과 머신러닝의 차이점이고요. 자, 그러면은 머신러닝의 종류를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좀 더 전문가스럽게 이제 머신러닝이라고 표현할게요. 머신러닝은 크게 보면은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까 제가 데이터를 가지고 한다는 것들이 요거였어요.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통 뭐 딥러닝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전부 지도학습, 비지도학습을 얘기하는 거고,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즉 데이터를 가지고 그 모델을 작성하는 그런 인공지능 알고리즘과 데이터 없이 어떤 시행착오에 의해서 모델이 작성되는 강화학습 알고리즘으로 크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눠지고요. 주로 이제 분류하고 예측 그 용도로 쓰죠. 지도학습에서 보면 이제 우리가 대표적으로 분류하고 회귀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분류는 뭐 이런 겁니다. 그냥 사진을 보고 아, 개 사진이다, 고양이 사진이다, 뭐 말 사진이다. 그 다음에 내일 비가 올 것 같다, 안 올 것 같다, 뭐 이런 분류하는 거. 그냥 일반적인 분류죠. 회귀는 연속된 숫자 알아맞추기예요. 어떤 조건을 주면 방의 개수가 몇 개고 또 화장실 개수는 몇 개고 뭐 땅의 넓이가 얼마 그러면 아, 그 집은 얼마쯤 되는 집이겠다. 아니면은 뭐 어제 오늘의 쭉 일주일 한 달 동안에 주가 데이터를 쭉 주면 아, 내일의 주가 데이터는 얼마쯤 되겠다. 이런 식으로 연속된 숫자를 알아맞추는 거, 그게 이제 회귀 문제고, 그 다음에 개냐 고양이냐 그렇게 알아맞추는 거는 분류 문제고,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눠지는 게 전부 지도학습이고요. 다시 말해서 지도학습은 정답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정답을 아는 데이터의 정답을 아는 경우. 자, 이렇게 요게 하나의 큰 그룹이고요. 그 다음에 비지도학습은 우리가 정답을 몰라요. 정답을 몰라서 나도 정답을 모르니까 머신러닝 알고리즘이 네가 알아서 모아봐라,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요게 하나의 알고리즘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강화학습은 이런 분류나 예측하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의사결정을 하는 문제입니다. 스스로 가장 좋은 그 행동이 어떤 건지 의사결정을 해라. 행동을 결정해라. 그게 강화학습. 그래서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지고요. 세 가지 카테고리 중에 이제 첫 번째인 지도학습을 보면 지도학습은 답을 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뭐 우리가 훈련 데이터가 있습니다. 데이터가 있는데 데이터의 종류는 정말 다양하죠. 뭐 텍스트도 있고 이미지도 있고 뭐 오만 가지 데이터, 하여튼 모든 종류의 데이터가 다 해당되는데 중요한 거는 정답을 알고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머신러닝 알고리즘한테, 이 머신러닝 알고리즘은 딥러닝으로 대표되는 neural network 알고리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외에 그 neural network의 암흑기 동안에 우리가 많이 이제 나왔던 뭐 decision tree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제가 아까 전통적인 머신러닝 알고리즘이라고 했던 그 알고리즘도 되고 뭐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그런 것들이 전부 정답 데이터를 알고 있을 때 작동하는 그런 알고리즘들이고, 머신러닝 알고리즘에다가 정답과 데이터를 같이 줘요. 그러면 모델이 만들어집니다. 이 모델은 이 데이터의 패턴을 찾아내서, 여기서 패턴을 찾아내서 이 패턴을 가지고 이 정답을 예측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모델이고, 여기에 우리가 새로운 데이터, 이런 이제 새로 공급하게 되면 그 모델이 새로운 데이터를 가지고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정답을 가지고 훈련이 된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정답이 없는 데이터만 줘도 정확하게 분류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회귀 문제 같으면 연속된 숫자 알아맞추기, 분류 문제 같으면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분류하기, 그런 걸 할 수가 있고요. 그 인공지능에 아까 제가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지도학습 모델이 가장 획기적으로 성공한 모델입니다. 비지도학습 모델도 중요한 모델이고 강화학습 모델은 지금 날로 각광을 받고 있는 모델이지만 현재 가장 성과를 많이 내고 일반적으로 딥러닝을 대표하는, 인공지능을 대표하는 모델은 지도학습 모델이고요. 획기적으로 성공한 이유는 데이터량이 엄청나게 늘어서 그래요. 보통 이제 최근 2년 사이가 과거 전체의 90%의 데이터가 최근 2년 사이에 생겼다고들 얘기하는데 그 경향은 점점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격하게 데이터가 늘어났다라는 게 지도학습 모델의 가장 큰 성공 이유고, 대표적으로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 예를 보면 전 세계의 구글 폰을 쓰는, 안드로이드 폰을 쓰는 사람들이 구글에 올려주는 사진이 하루에 12억 장을 올리고 있다고 그러고요. 뭐 13페타바이트. 아마 지금 더 올라갔을 거예요. 이게 한 2, 3년 전 얘기니까. 그 다음에 유튜브만 해도 매분마다 한 400시간 분량의 비디오라는 게 전부 이미지 데이터죠. 엄청난 양의 이미지 데이터를 구글에 무료 봉사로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글이 이미지 인식하는 어떤 AI의 성능이 뛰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호조건을 가지고 있죠. 다른 플랫폼 기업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플랫폼 기업들이, 우리가 보통 이제 플랫폼 기업들이 무서운 점이 그런 데이터를 사용자들이 스스로 업로드 해준다, 플랫폼에. 그런 것들이 이제 AI 기업이 되기 위한 아주 큰 조건을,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지도학습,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중에서 좀 비지도학습은 뭐 지도학습에 비해서는 성공적인 케이스가 적지만 그래도 굉장히 중요한 모델이죠. 이것도. 이건 정답이 없습니다. 우리도 정답을 몰라요. 데이터만 있어요. 그래서 머신러닝 알고리즘에 이 데이터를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모델을 만드는데 맞다 틀리다라고 구분해 줄 정답이 없다 보니까 이 패턴을, 이 안에 있는 패턴을 스스로 인식해서, 데이터의 패턴을 인식해서 군집화, 비슷한 것들끼리 모아줘요. 그리고 어떤 특징을 추출해요. 그 특징을 추출해서 이제 사람이 결과를 해석하는 그런 용도로 쓰이고 있고요. 그래서 보통 clustering 하는 알고리즘이라든가 또는 차원을 축소하는 아주 다차원 공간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시각화를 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저차원 공간으로 데이터를 압축한다든가 뭐 이런 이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우리가 가지고 보유하고 있는 다량의 데이터로 훈련을 시키고 그 다음에 새로운 데이터를 제공해주면 이 새로운 데이터가 과거에 학습했던 데이터들 중에 어떤 클러스터, 어떤 분류에 속하는지, 어떤 그룹에 속하는지를 분류해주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런 알고리즘입니다. 머신러닝 기법의 종류를 조금 더 한 단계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지금까지는 그래서 자, 지도학습, supervised learning, 머신러닝의 종류가요. 그 다음에 비지도학습, unsupervised learning, 그 다음에 reinforcement learning, 강화학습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조금 더 한 단계 들어가 보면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이 두 부분을 제가 아까 전통적인 머신러닝과 딥러닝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그랬어요. 전통적인 머신러닝은 뭐냐면 처음에 1950년대에 neural network가 처음 나왔었는데 neural network가 암흑기를 맞으면서 neural network의 대안으로 다른 알고리즘들을 많이 연구했던 그런 알고리즘들이 전통적인 머신러닝 알고리즘으로 분류가 되고 있고, 토론토 대학교의 제프리 힌턴이라는 분이 backpropagation이라고 하는 알고리즘을 창안을 해내서 암흑기 동안 잊혀졌던 그 neural network가 훈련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서 현대의 딥러닝으로 부활시켰기 때문에 부활된 그 neural network를 이제 우리가 딥러닝이라고 이제 사이즈를 크게 키웠기 때문에 딥러닝이라고 부르고, 딥러닝 이전 여러 가지 머신러닝 알고리즘들을 전부 전통적 머신러닝 알고리즘이라고 통칭해서 부른다고 그랬는데, 한 3, 40년 동안 뭐 얼마나 많은 모델들이 나왔겠습니까? 그중에 대표적인 것들이 뭐 linear regression, logistic regression 모델,
K nearest neighbor.
또 decision tree 결정나무라고 우리가 번역하는, 또 support vector machine이라는 거, 앙상블 모델이라는 거, K-means clustering이라는 거, PCA라는 거, 이런 것들이 전부 전통적인 머신러닝 모델들이고요. 딥러닝 모델은 딥러닝 안에서 가장 기본적인 이제 fully connected layer라는 거, 또 이미지에 특화된 CNN이라는 convolutional neural network, 또 시퀀스 데이터, 순서가 있는 데이터에 특화된 recurrent neural network, 또 autoencoder라는 거, GAN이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이 딥러닝 모델에 속하는 그런 알고리즘들입니다. 이거는 알고리즘이라기보다는 이런 것들은 전부 사실 하나의 알고리즘이라고 우리가 해도 되는데, 왜 그러냐면 이런 모델들이 전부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패턴을 인식하는 프로그래밍이 다 되어 있는 것들이거든요. 이것들은 알고리즘이라기보다는 딥러닝의 모델, 딥러닝 전체가 하나의 알고리즘이고 neural network 하나의 알고리즘이고 이 알고리즘 내에 좀 특화된 모델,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는.